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막 활어위판장에서 싱싱한 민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싱싱한 민어 포 떠서 보내드리면 어, 이렇게 진짜 장마가 끝나고 굉장히 날씨가 더워졌기 때문에 몸보신하기 딱 좋은 민어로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으시면 어, 포 뜨셔가, 포 뜬 거를 그냥 그 썰어서만 드시면 되기 때문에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맛있는 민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활어위판장에서 지금 막 싱싱한 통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 집에서 구워 드시거나 탕 끓여 드시거나 아니면 제수용으로 쓰셔도 되는 정말 맛있는 통치고요. 지금 굉장히 날씨가 더워졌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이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격도 많이 착해졌기 때문에 민어 필요하신 분들은 민어 새끼입니다. 통치 저희가 오늘도 얼음 가득 채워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입니다. 자연산 민어 숫치 이 점 이 킬로그램를 육만 이천 원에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연산 민어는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여름 보양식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거 아시죠? 그만큼 맛있는 자연산 민어 숫치 민어입니다. 그만큼 너무나 맛있고요. 그다음 맛조개 계속 문의가 많습니다. 저희가 정말 해감을 잘해가지고 보내드리면 조금씩 조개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제주문이 많습니다. 지금 살이 굉장히 많을 때고요. 그 다음에 참소라 대사이즈입니다. 참소라 대사이즈도 굉장히 맛있고요. 정말 참소라는 달달하니까 너무나 맛있는 거 아시죠? 그만큼 맛있고요. 전복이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낮아져서 주문이 정말 폭발하고 있습니다. 정말 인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돌문어입니다. 산모들한테 너무나 좋은 안도 돌문어고요. 이 킬로그램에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그 다음에 간고등어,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어, 열 마리, 스무 마리 판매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맛이 좋게 보입니다. 갈치 속젓, 갈치 속젓 드셔보시고 너무나 인기 많으신 거 아시죠? 사 킬로그램 한 봉지가 사만 오천 원, 얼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